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자, 오늘까지 삼 일째 밭자리를 돌고 있습니다. 어제는 영상을 안 올렸고요. 자, 이 밭자리가 정말 조그맣죠. 자, 이 정도 섬 요렇게만 있습니다 지금. 네, 올해 처음으로 제가 들어와 보거든요. 네, 까먹지 않고 들어옵니다. 아, 왜 그러냐면 들어오기가 <laughs> 조금 멀어요. 근데 요 밭자리를 보려고 여기까지 이제 계속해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 들어왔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이라 잠깐 산행을 하고 이제 집에서 볼일을 좀 볼까 하거든요. 자, 요런 어, 처음에 이 요쪽에서 요런 것들이 나왔어요. 요런, 자, 보시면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런 거, 어, 정말 이제 청방되죠. 자, 요런 것들이 나왔어요. 야, 깜짝 놀랐거든요. 작년에는 이거 안 보였었어요. 네, 여기서 작년에 아무것도 해간 게 없어요. 겨울에 들어왔거든요. 음, 자, 근데 여기에 또 목대 하나가 불러졌는데 딱 요런 것들. 야, 예. 목대 부러졌어요. 근데 똑같은 종자예요. 여기서 나왔어요. 여기서. 근데 얘가 이제 조금 성장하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죠. 근데 어차피 덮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라올 겁니다. 그리고 생강근을 많이 떼놨어요. 음, 이렇게, 예, 다 붙여가면 또 그렇잖아요. 어쨌든 자, 이런 상태고요. 음, 위에 무늬종 하나를 봤습니다. 아, 요거는 이제 이 뒤틀렸죠. 정상 볼브로 올라오면서 이게 뒤틀렸어요. 그러면서 어, 이렇게 뭐 자마가, 요런 자마가 붙었네요. 예, 역시 이런 끼가 있는 밭자리예요. 이 조그만한 밭자리지만 어, 뒤틀리면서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. 이게 스타일이 딱 잡혔어요. 다 얘도 하나 있는데 얘도 하나 있죠. 똑같아요. 얘만 좀 틀린 것 같아요. 근데 보면 이렇게, 예, 이쁘죠. 근데 얘는 안 캐갈 겁니다. 계속 두고 볼 거고요. 이렇게 여가 하나 보이더라고요. 음, 숨어 있었어요. 자, 볼까요? 이렇게 이렇게, 예, 끝이 뭐 아무튼 무늬종이에요. 뭐 삼반이 아니 서반이 됐든 삼반 무늬는 아닌 것 같고, 글쎄요, 이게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아무튼 예, 무늬가 확실히 들은 건 맞죠, 이게. 근데 이 끝으로 들었기 때문에 살짝, 아, 그리고 목대가 이렇게 가늘어요. 꼭 저는 무늬종 캘 때 아직 아주 큰 대박 무늬종을 아직 좀 캐봐야 되는데, 아, 예, 괜찮, 예, 어, 괜, 그러고 보니 좀 <laughs> 자만을 또 하네요. 예, 괜찮은 것들 많이 캐긴 캤는데 아무튼 요런 거 하나 봤다는 거. 예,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네, 또 좀 더 돌아볼게요.